안녕하세요. 채쌤입니다. 이천이십 년은 역사상 잊지 못할 한 해였어요. 더군다나 오늘 영상은 올해의 마지막이라 이 날에 걸맞는 책을 찾다가 이 책이 떠올랐습니다. 음, 아마 미루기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올 수도, 뭐든 다음에 하지 하고 게으름 피우다 이 글의 주인공 프란츠처럼 후회가 넘쳐날 거예요. 마지막 수업은 알퐁스 도데의 단편집입니다. 음, 그날 아침 프란츠는 여전히 학교에 늦었어요. 숙제를 하지 않은 프란츠는 학교 가는 길에 많은 유혹을 이기고 늦게나마 학교에 도착했지요. 어, 그런데 많은 부분이 평소와 다름을 알았어요. 더군다나 교실 뒤 비어있던 의자들에는 마을 사람들이 마치 학생인 양 조용히 앉아있는 거예요. 아멜 선생님은 평소와 달리 화도 야단도 치시지 않고 프란츠에게 부드러운 음성으로 어서 자기 자리에 가서 앉으라고 했지요. 선생님의 엄숙한 목소리. 여러분, 이 시간은 내가 여러분을 가르치는 마지막 수업입니다. 베를린으로부터 앞으로 알자스와 로렌 지방의 학교에서는 독일어만 가르치라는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내일 새로운 선생님이 오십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마지막 프랑스어 수업입니다. 다 같이 열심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의 말씀을 들은 프란츠는 그동안 수업에 소홀히 하고 열심히 하지 않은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원망스러웠어요. 아직 자신은 프랑스어를 제대로 쓸 줄도 모르는데 이대로 영원히 프랑스어를 못 배우게 되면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되었으니까요. 이 부분을 읽을 때 얼마 전에 올린 영상 마스코, 마사코의 질문에 나오는 한 편의 글, 꽃잎으로 쓴 글자가 생각나네요. 힘이 없어 나라를 빼앗기면 그 나라의 말과 글도 함께 빼앗아 가는 것을 봅니다. 바로 나라와 민족의 뿌리가 얼과 말과 그림을 알 수 있지요. 수업이 한창 진행되는 가운데 프란츠가 외워야 할 차례입니다. 그러나 프란츠는 첫 마디부터 입이 굳어버린 자신이 얼마나 민망하고 부끄럽고 후회가 되었을까요? 아멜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매일같이 이렇게 생각한단다. 서두를 필요 없이 내일 공부하면 된다고 미루지. 하지만 결과는 프란츠 너가 보다시피 바로 이런 거야. 오늘 해야 할 공부를 내일로 미룬 것이 이 알자스의 큰 불행이라고 할 수 있단다.
또 아멜 선생님은 이렇게 중요한 말씀을 덧붙입니다. 한 민족이 남의 나라의 노래, 노예가 되었다 하더라도 자신의 나라 모국어만 잘 간직하면 그것은 감옥의 열쇠를 쥔 것과 마찬가지라고 말씀하셨지요. 이 부분은 우리들도 잘 알고 있지요. 우리나라가 한때 일제강점기로 지냈을 때 많은 애국지사들이 우리의 말과 글을 지키려고 각처에서 희생하셨다는 것을 알지요. 지금은 우리가 자유롭게 우리의 말과 글을 쓰고 사용하니 점수나 학점을 위한 국어 공부가 아니라 민족과 나라의 부강을 위해서 우리의 말과 글을 잘 사용해야 되겠지요. 마지막 수업을 읽을 때마다 프란츠의 후회하는 모습을 그려짐, 그려봅니다. 아멜 선생님의 말씀처럼 지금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루다 보면 어느덧 시간이 모두 지나가 버려서 기회가 없을 수 있지요. 새해에는 해야 할 일들을 잘 계획해서 바로바로 실천으로 옮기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